아, 파크마루.
얼마버르 오늘은 뭐냐르.
자, 저 끝에 레버가 보이나?
아하.
저게 오늘의 너의 목표.
나의 목표. 어.
나로부터 네가 도망을 가야 할 것이야. 자, 룰은 간단해. 진짜 말 그대로 오늘 나로부터 도망칠 거고, 네가 나를 피해서 저기까지 가서 레버를 당기면 끝.
응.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쉽거든? 이제 내가 여기서 출발을 할 거고, 네가 이제 청금석 있는 데서 출발을 할 거고, 이제 여기다가 네가 온갖 장치를 다 넣어놔.
아하.
네가 원하는 장치를 넣어서 너만 통과할 수 있게끔 만들면 돼.
음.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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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널 못 잡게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단하지 뭐.
간단하지? 자, 만들어 봐라.
오케이, 만들어 볼게. 기다려봐라.
야, 뭐 되게 열심히 한다.
아, 그럼 완벽하게 아주 섬세한 방어선을 구축하기 위해서.
<laughs> 절대로 여기 대기선 안쪽에는 블럭 설치하면 안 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다 됐어?
아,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아, 오케이. 자, 가자.
간다.
오케이.
간다. 어, 잠깐. 어, 잠깐만. 아, 뭐야? 뭐야, 저기 칸 왜 이렇게 넓어? 어? 뭐야, 여기 칸 왜 이렇게 넓지? 나 분명히 세 칸으로 맞춰놨는데 중간에.
네가 만들고 네가 못 깨면 어떡하니?
야, 저기 중간에 칸 5칸 맞춰놨나봐. 아니, 뛰었는데 거리가 안 닿더라.
<laughs> 아, <laughs>
아, 진짜.
내가 한번 해볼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어.
나도 준비됐어. 뭐 너는 준비할 게 있었냐마는.
막 사실 그렇게 어렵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이게 사람의 심리가 중요한 겁니다. 이거요.
심리.
한번 볼래?
아하. 아. 아우씨.
<laughs>
<laughs> 아, 어차피 뛰어서 가면 못 잡는구나. 왜 이렇게 어렵게 복잡하게 생각을 했지?
생각지도 못했냐?
야, 생각지도 못하고 있었네. 진짜 생각도 못하고 있었어. 근데 딱 문 부서지고 일자길 딱 돼 있는 거 본 순간 어?
어.
이 생각 들었어.
<laughs>
허탈한데?
시스템을 구축하라고?
예. 운터가 저기 레버 있는 데까지 달려가면 운터가 이기는 거고, 내가 운터를 잡지 못하게 이것저것 다 집어넣으면 돼.
네.
오케이?
여기를?
어.
어려운데?
<laughs> 자, 한번 해봐.
아니, 마플이 못 쫓아오게 시스템을 구축하라고?
어.
이 공중에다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또 TNT 소리 난다, 야. 생각하는 게 거기서 거기냐? <laughs> 어?
파크모도 이거 했니 혹시?
<laughs> 뭐 딱
<laughs>
혹시 파크모도 이거 했니? 아니 솔직하게 이거밖에 할 게 없는데요?
야.
됐어! 완벽해! 이거야! 됐어요.
준비됐으면은 청금석 위에 서고
네. 이거 내가 실수하면 망하는데?
버튼 누르면 돼. 3, 2, 1 하고 시작한다.
어.
야! 야!
야! <laughs> 어떻게
아니 이거 이렇게
아니, <laughs> 아니 실패하는 것도 똑같냐 어떡해?
아니 이거밖에 할 게 없어요.
<laughs> 자, 이제 운터 네가 날 쫓아오는 거야, 오케이? 정말 기가 막힌 방법이 있어. 정말 기가 막힌 방법이야.
잠깐만! 이거 길만 일자로 설치하면 이기잖아.
뭐라고?
길만 일자로 설치하고 먼저 출발하면 이기는 거잖아. 요새 마크 스피드가 똑같잖아 원래 둘이.
<laughs>  자, 나 준비 끝났거든?
저 준비 안 끝났어요. 영원히 안 끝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운터는 준비할 게 없어. 들어와.
아니야, 난 영원히 준비할 게 없을 것 같아.
아니, 내가 다른 방법을 채택했을 수도 있잖아.
아니야, 없어. 그럴 리가.
갈게. <laughs> 예! <laughs> 이거거든.
아, 겁나 웃기네.
이건 사기를 친 것도 아니고.
아.
기가 막힌 방법 인정하냐?
기가 막히네요.
아.
기가 막히네 아주.
<laughs> 이게 참 심리라는 게 단순해. 사람의 심리라는 게, 그지?
야, 이거는 근데 진짜 이거는 말을 잘 생각해 봐야 돼. 아, 낚였어. 아.
길 만들기.
길 만들기.